안녕하세요, 나무입니다. 운동하러 나왔습니다. 아, 오늘도 노적봉 산책로로 달리기 하러 나왔습니다. 아, 역시 시원하네요. 올 여름은 여기가 아주 딱 좋은 곳 같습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아, 너무 시원합니다. 시원해. 오늘은 이렇게 천천히 달리면서 다리 롤링이라든지 이런 동작들을 신경 쓰면서 달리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코스가 고저차가 있다 보니까 아무리 천천히 뛴다고 해도 평지에서 뛰는 것보다는 힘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좋습니다. 오히려 좋아. 야, 오늘은 천천히 뛰니까 새 소리도 들리네요. 산스장도 있어가지고 운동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 저는 날씨가 더워지면 운동할 때 소매가 없는 sleeveless 제품을 많이 입는데요. 어, 이유는 일단 땀이 많이 나기 때문에 소매가 있으면 나중에 땀이 났을 때 상당히 걸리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반팔을 입으면 이렇게 땀이 났을 경우 이렇게 어깨 위로 걷어 올리곤 하는데요. 그래서 그런 걸리적거리는 게 싫어서 이렇게 나시티를 선호합니다. 이제 살이 타잖아요. 그러면은 이게 반팔티 라인이 한 요 정도에서 끝나기 때문에 나시티를 입으면 <clears throat> 상당히 안 이뻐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나시티를 주로 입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나시티를 입고 뛰고 있는데요. 요번에 러닝 라이프라는 브랜드에서 지금 입고 있는 싱글렛이랑 반바지를 보내주셔가지고 계속 입고 뛰어봤거든요. 제품이 괜찮은 것 같아서 구독자분들께 소개를 한번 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입어보고 좋았던 점은 상당히 가볍습니다. 그리고 싱글렛 중에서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좀 등이 덜 파인 걸 그런 스타일을 좋아하거든요. 싱글렛 같은 경우도 등이 그렇게 많이 파여 있지 않습니다.
반바지는 이너 타이즈가 같이 붙어있는 제품이고요. 이렇게 제가 키가 백칠십팔에 몸무게가 현재 칠십팔 킬로그램, 상의는 엑스라지, 하의는 라지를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자인도 무난하고 소재도 괜찮아서, 그리고 제일, 제일 마음에 드는 건 가격입니다. 가격. 요즘에 운동복들도 엄청 비싼데 싱글렛도 그렇고 바지도 그렇고 엄청 쌉니다. 생산을 직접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보내주신 제품들을 입어보면서 개선했으면 좋겠다 하는 점들을 몇 가지 말씀드렸는데 바로 개선을 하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여름에 이런 싱글렛 가격이 부담이 안 되니까 몇 벌 사놓고 돌아가면서 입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은 검은색이랑 흰색밖에 없는데 색깔만 조금 다양하게 더 나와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링크 남겨놓을 테니까 스토어 방문하셔서 좀 더 자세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칠 점 육 킬로미터 오십일 분. 와, 땀이 엄청납니다. 땀이 엄청나. 아, 시원하다. 자, 오늘도 운동 잘 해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